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유티비입니다. 많은 책들을 이제 소개를 했는데 대부분 이제 한국에서 나왔던 서적들 위주로 해갖고 쉽게 쉽게 또 읽어나가면서 많은 정보를 이렇게 공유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과거에 제가 꼭 한국 책뿐만 아니라 많이 소개시켜드린 책들이 있습니다. 미국은 점령당했다. 또 그분이 많이 그 방송에 나와서 말씀하셨던 Murder by Injection이라고, 결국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은 이제 일치하는 것들이 많이 보이죠. 예, 상당히 오래됐어요. 문제 반응 해결이라는 것이 이런 곳에 다 나오는데, 제가 이 책을 이제 선택하게 된 것은 여기에는 이제 어떤 로고라든가 심볼리즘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과거 이제 유명인들, 특히 이제 정치로서 한 획을 전 세계에 주목을 끌었던 사람들의 얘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일루미나티를 이제 언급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 근데 이 책을 이제 설명드리기에 앞서 갖고 좀 그 개념이 있어야지 이 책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왜 개념을 얘기하냐면, 예, 제가 왜 이제 개념을 말씀드리냐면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제가 다루려는 거는 이제 음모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론이 붙으면 일단 이제 영어 먼저, 이게 영어에서 음모론이라는 건 이제 영어에서 왔잖아요. Conspiracy theory. 그러면은 음모 이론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없었던 건 아니잖아요, 음모가. 자, 음모를 꾸미다 그러죠. 음모를 꾸미다. 근데 이 음모 꾸미는 거를 말한다고 해서 이게 사실이 아닌 게 아닌데, 그 음모론자라 그러잖아요. 음모론자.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 음모를 꾸미는 얘기를 하는 사람을 이제 음모론자라 그러는데, 이 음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모론자라고 하면 모든 일들을 부정적으로만 보는 이제 나쁜 사람 또는 의심병 환자, 이렇게 그려놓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음모가 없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이제 이 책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다룰 거기 때문에 미리 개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음모는 존재하잖아요. 존재. 그 음모론은 존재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이 존재를 바탕으로 해서 나온 거예요. 다만 이제 CIA라 그럽니다. 미 intelligence agency 해갖고 나누는데, 이놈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단어가 이제 음모론, conspiracy theory라는 건데, 그렇게 자꾸 부정적이게 사람을 critical thinking, 저 비판적 시각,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경계해야 할 인물이기 때문에 이 CIA가 개발한 단어가 바로 이제 음모론이라는 거지. 야, 저 새끼 또 음모론자다, 음모론 얘기한다 이러면 마치 이렇게 불순분자처럼 보이는 비판적 시각이 이제 오해를 불러일으키든 아니면은 오인하게끔 만드는 단어가. 근데 이게 보시면 이제 CIA도 이제 음모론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C는 이렇게도 할 수 있잖아요. C 보다, I 눈, A는 뭡니까? 이렇게 A. 이게 전시안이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이 사람들이 테드 건더슨이라고 7월 31일 날 돌아가셨죠. 731, 7 더하기 3 더하기 1, 11인데 이분도 이 음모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중요한 것은 세상은 이제 이런 그냥 부정해버리면 끝나는, 그냥 무시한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정말 중요한 인물들을 다 놓치고, 우리에게 이제 재갈을 물리고 목숨을 빼앗는, 지금 보잖아요. 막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사람들 간의 어떤 의사소통의 방해라든가 세상에 뭐 러닝머신을 뭐 몇 킬로이라 뛰어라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 어떤 룰을 만들었다는 거죠. 룰. 자, 이런 것들이 왜 발생할까? 이제부터 이 책을 보시면은 답이 나오지는 않을까. 그래서 The Illuminati, The Secret Society That Hijacked the World. 이거 되게 뭐 표지판 간단하네 라고 하지만 이 안에는 무궁무진한 어떤 subliminal 그리고 메시지가 숨어져 있는 거죠. 예, 제일 볼 것 같으면 왼쪽에 이제 그 3위 요 책에서 다 다룰 겁니다. 이제 바로 이제 Skull and Bones라는 거죠. 예, Skull and Bones 322. 이 322가 갖고 있는 뜻이 뭘까? 예, 제가 뭐 그 턴오프유어 TV를 보신 분들은 많은 것들이 보일 텐데, 같은 수가 이제 번복해서 나오면 이제 11로 보죠. 그래서 911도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 같은 수는 다시 앞에 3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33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정삼각, 역삼각. 그래서 이제 어떤 다윗의 별을 만들 수 있는데, 이것은 과거에는 램판이라 그래서 일명 이제 이제 무속을 하는 분들이 썼던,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라 그럽니까? 그거를 토테미즘이라고 이렇게 하는, 하여튼 마녀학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이 썼던 문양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요것도 뭐 이거 뭐야, 이거 그냥 Federal Reserve System이네. 뭐 미 Fed, 미 연준, 이런 것들도 왜 이렇게 나왔을까라고 보면 그냥 이게 그림만 보면은 뭐 미연준 뭐 별거 있어라고 하지만서도 요 잎사귀를 전부 합치면 이제 13이라는 게 나오죠. 13은 이제 일루미나티를 상징한다라는 뜻이고요. 요것과 요 안에 있는 그 라인은 7하고 7이 나옵니다. 이 77이 갖고 있는 게 무엇인지, 이게 이제 77은 뭐 물론 이제 더하면 14가 나오는데, 그 M이라는 게 13번째 있기 때문에 M이고, N은 이제 그 14번째 있어요. 13하고 14가 같이 가는데, 이 13이 갖고 있는 거를 보면은 이제 그 시계가 있다 그러면 1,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되는데, 그 13과 14가 묶이듯이 1과 12가 더해지면 이제 13이 되고요. 또 11과 또 2가 되면 또 역시 13. 또 10하고 3이 되면 당연히 또 13. 9하고 4, 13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를 자신들의 그런 세상이라고 이제 뭐 day worker라고 말을 하죠, 일명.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좀 여러 것들이 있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루미나티라는 뜻은 이제 광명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the secret society that hijacked the world, 세상을 이제 납치했다 그러는데 이게 맞는 말이에요. 이게 부정할 수가 없어요. 자, 아까 전에 그 뭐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CIA 할 때 C 보다 그 I가 여기 있고 I 그리고 A 이렇게 되는 거죠. CIA. 이게 이제 뭐 아래 이렇게 더 있겠지만 요 피라미드는 P, 라, 미드. 결국에는 이 눈이라는 것은 빛을 모으는 데 쓰이는 거죠. 이게 그래서 광명이라는 거예요. 뭐 3.14니까 예, 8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누면 이제 영속성을 뜻하는데, 라는 이제 태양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는 땅이잖아요. 땅에 피라미드가 있으니까 이 그 땅에 있는 빛들을 모아서 올린다라는 거죠. 예, 중간에 모아서 미드, 피라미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피라미드에 대한 상당한 그런 것들이 있더라. 자, 어쨌든 이제 뭐 그 좀 하나하나 읽으면서 좀 지루할 수가 있겠지만, 여기 보시면 President Frank D. Roosevelt once remarked the politic nothing happened by accident. If it happened, you can bet it was planned that way. 그러니까 그 정치인들을 이용한다라는 뜻이죠. 정치인들. 지금 뭐 그 정치를 한다는 정치인들, 이런 그 세계에서 벌어지는 것들은 이미 계획하에 다 있던 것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이상한 일들이 마치 정상인 것처럼 그렇게 돼야 되는 것처럼 이 사회에 보여주는데, 이걸 이제 매트릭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매트릭스를 만드는데 협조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 정치인들 중에는. 예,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예, 상당한 이상한 행보를 겨우 뭐 걷고 있다. 예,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한테 당신들 뭐 맞았냐, 몇 차까지 맞았냐라 그러면 0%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다들 피하더라. 왜 그럴까 이거죠. 그렇게 좋다 그러는데. 예, 많은 사람들만 죽고요. 이런 것들을 잘 봤을 때는 뭔가 진행되는 상황이 있을 것이다. As far back as 1922, the late New York City Mayor John F. Hylan state the real menace of our republic is the invisible government which, like a giant octopus, sprawl its simply lands over our city. 아, 이게 뭐 대충 뭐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이제 뭐 1922년도요. 뉴욕에 있는 시장이 존 F 하일랜이라는 사람이 이제 말을 했는데 우리의 진정한 공화당의 공화국의 적들은 누구냐, 악마들은 누구냐라고 했을 때 보이지 않는 정부, 그게 하나의 거대한 문어가 있는데 문어가 다리가 여러 개죠. 이게 사방팔방으로 뻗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단순히 이제 미국에 뻗은 것뿐만 아니고 세계적으로 뻗었는데 At the head of this octopus are the Rockefeller, Standard Oil Interest, and a small group of powerful banking house generally referred to as to International Bank. 이 책에 처음에 이제 FRB, Federal Reserve Banking 나왔지만 미 연준이 나왔지만 결국엔 이 보이지 않는 그런 문어발을 뻗은 대가리를 갔더니 문어의 꼭대기를 봤더니만 머리를 봤더니만 로커펠러가 만든 스탠다드 오일이라는 곳에서 이제 뻗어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거 지금 세계를 속인 거예요. 실질적으로 오일이라는 것은 뭐 공룡 화석에서 나왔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오일이 이제 사라지게 되면 우리가 자동차도 못하고 기름도 못 때우고 엄청나게 고생한다라는 공포를 심어주기 위해서 이 미네랄이라는, 오일은 이제 미네랄입니다. 모든 탄소 동화작용 이런 것들 일어나는 것들 보면 이제 오일화 될 수 있는 건데 인간들도 마찬가지고요. 나뭇잎들도 마찬가지고 탄소 동화작용이 일어나요. 그렇지만서도 이 로커펠러는 이런 것들을 숨기기 위해서 뭐 어떤 대규모 뭐 summit 같은 것 이런 것들 뭐 어떤 모임 같은 것을 이제 대규모로 만들어서 과학자들을 초대하고 거짓말로 공룡 화석이라는 것을 믿게끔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래서 스필버그라는 머저리 같은 이제 영화 광이 나와서 그 주라기 파크라는 것을 또 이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야 봐라 이 공룡이 있었잖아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공룡이 있을 수가 없죠. 그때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기에 giant 해갖고 엄청나게 키가 크고 이런 사람들이 튼튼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잘 걷지도 못하고 왜 그러냐 이거죠. 자, 지금 밀도와 뭐 부력과 뭐 지금 현재 상태 우리 환경이 처해 있는 걸 보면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 공룡 같은 거대한 애들이 멀쩡하게 아무런 이상 없이 걸어 다닌다. 이것은 한번 좀 우리가 둥근지구 사관에서 뭐 속아 났다면은 이제 그 공룡에 대한 허구를 좀 벗어날 때가 되지는 않았나. 이 사람들 먹이에요. 지금 이산화탄소를 들어갖고 세계가 뭐 망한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전 더 더워져도 상관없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제가 욕을 먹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는 여러분들 목숨까지 끊어야 돼요. 왜냐? 아니, 여러분들이 이산화탄소를 지금 계속 내뱉고 있는데 죽어야 된다는데, 여러분들 못 보셨어요? 테드 강연장에서 그 빌 게이츠가 한 말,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사라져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래서 자신들은 이제 보건과 의료를 이용을 해서 인구의 10%는 무난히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아예 대놓고 이 depopulation 인구 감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마당에 이것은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referred to as your international bank and who virtually run the US government for their own selfish purpose. 이 사람들은 이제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이제 뛰는 사람들이에요. 다국적 기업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뭐 보건과 미래와 이런 것들을 위해서 환경을 좋게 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결국엔 뭡니까? 이 사람들이 오일이라는 것을 떼어갖고 이산화탄소를 제일 많이 발생시켜 놓고 오히려 지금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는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잘 보인다라고 하면서 이제 President 존 F 케네디가 이제 나왔던 건데, 이것은 이제 뭐 음모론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유튜브라든가 이런 영상에 보면 이제 뭐 많이 나오죠. The very word secrecy, 뭐 이제 비밀이라는 그 단어는 repugnant in a free and open society. 뭐 이제 자유를 이제 갈망하는 사회에서는 아주 혐오스러운 단어일 수밖에 없다. And we are all as a people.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historically opposed to 뭐 이제 이 내용이 뭐냐면은 과거부터 이제 이런 근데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사람들은 이거 communism 그 어디야 이제 공산국가에 반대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했다 그러는데 아닙니다. 아니 그 communism이라고 말을 하면 되지 왜 secret society라 그럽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안 거예요. 존 F 케네디는 진짜 위협이 미국에 되는 거는 어떤 이념이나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 미국 자체 내에 있는 이런 뭐 요 책 제목처럼 그런 무리들이 좀 미국을 되게 위험에 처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Kennedy was not to want to say, for we are opposed around the world by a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단일 정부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부정하는 그런 내용도 좀 나와 있고요. 다시 한번만 이 짐 마스라는 사람은 뭐 UFO 얘기도 하긴 합니다. 하지만서도 상당히 좀 잘 파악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들고 왔고요. 물론 이제 저는 뭐 이 책을 거의 이거는 뭐 초입 단계지만 한 번에 이걸 다 찍어 갖고 뭐 몇 시간씩 해 갖고 올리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거를 한 커트 한 커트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제 과거부터 진행되어 왔던 이들의 계획이 끝도 없이 이렇게 이어져서 예, 보면 이제 we shall have world government. World government는 결국엔 one world government, 단일 정부라는 것을 이제 말을 하는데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제 단일 정부를 끌어가려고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이 있으면 힘들어요. 사람들마다 각자의 생각이 있고 말이 있고 이런 것들을 방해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뭐냐? Their intention is to effect complete and total control over every human being on the planet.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인간에게 영향을 이제 행사할 것인데 그게 이제 뭐 빅브라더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자유는 없다. And to dramatically reduce the world population. 진짜 뭐 확실하게 인구를 줄여나가야 된다는데 by 6.5 billion people to 5 million이라니까 65억에서 이제 5억으로 인구를 뭐 10%만 뭐 남기겠다, 10% 10% 이하네요. 뭐 이렇게 남기겠다라는 건데 It might be noted that the term New World Order has been used by both President George Howard Walker Bush and Adolf Hitler. 제가 한국은 점령당했다라는 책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그 어떻게 해서 세계대전이 일어났으며 그 뒤에 뭐 유니온 뱅크라든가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뭐 무슨 철강, 그 US 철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전부 보면은 예, 다국적 기업들이 꼭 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무기를 같이 공급을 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미국이 전쟁을 승리를 원한다 그러면 미국에만 그 무기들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독일에다가도 똑같이 공급을 합니다. 이건 뭐 저 미국에다 지프차를 그 포드에서 예를 들어서 뭐 공급을 했다 그러면은 독일에다가는 군용차를 또 공급을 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자, 이게 무슨 얘기인가라고 했더니 왜 조지 워커, 그러니까 부시 일가가 아돌프 히틀러와 어떤 connection이 있다라는 것이 이제 나오죠. 근데 이 사람들이 벌써 이제 New World Order를 얘기를 하면서 인구 감축에 벌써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은 이 2차 세계대전이 이제 고의적으로 인구를 감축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의 그 아젠다를 실행하기 위해서 나왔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것이 지금 현재에 와서는 이제 다른 식으로 전쟁이라는 것은 또 평화가 찾아오게 돼 있죠. 평화가 찾아오면 이게 완전 또 베이비붐이라 그래서 아이들이 엄청나게 태어나는 거예요. 아무리 뭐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죽게 해도 또다시 인구는 회복이 된다. 이런 것을 없애려고 그러면 지금 전선 뒤에 있는 우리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의료로 혜택을 준다고 하면서 오히려 반대되는 행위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안전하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는 뭐 가습기 살균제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 아니면 프라이팬 전 세계 인구의 99%를 감염시켰다는 이런 그 PFOA라 그럽니다. 과불화 화합물 불소를 통해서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murder by injection이라고 유스타스 멀린즈가 그렇게 얘기했던 불소를 통해서 사람들이 아프게 되면 이것을 다른 것과 연관시킨다던가 뭐 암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으로 해갖고 결국에는 뭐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그 살인 독극물이 일어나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 현재를 보자 이거죠. 과거를 보면 미래가 보인다고, 과거에 이런 것들이 계속 하나둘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 현재의 이런 상황까지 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니 시루치라는 사람은 이제 그 뭐 US 마린에 있었고, 이 사람도 이제 상당히 이제 폭로를 하는데 New World Order에 대해서요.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우리가 타파해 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이제 책을 냈다라는 것이 나왔고요. 이 사람이 이제 그 일루미나티가 미국에서 어떻게 이렇게 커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버락 오바마 얘기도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9.11 얘기를 이제 많이 말합니다. Who was really behind 9/11인데, 9/11은 좀 여기서 갑자기 9/11 얘기하다가 세월호 얘기하면 좀 이상하겠지만, 이 두 수의 공통점이라 그러면 합이 11로 끝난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 11이라고 합니다. L하고 2분이라는 거죠. 이 기둥 사이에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제가 세타의 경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세타라는 것은 8과 9의 수를 같이 가져가요. 8과 9 이것을 더하면 이제 17인데, 17이라는 것은 아래로 떨어지는, 그리고 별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 안에 9가 있다. 그래서 이 9를 없애려면 어떻게 합니까? 더해버리면 9는 사라져요. 어떻게 더하냐? 말 그대로 9 더하기 1 더하기 1, 11. 9가 어디 갔죠? 이런 식으로 9라는 것은 뭐 어머니 아버지에서 3하고 6하고 다 오고 이제 결국 나라는 존재가 9가 되는데, 이 9를 없앨 수 있는 게 바로 L이라는 것을 이 사람들은 이용을 해요. 그래서 좀 죄송한 얘기지만 이제 L하고 엘로힘은 전혀 다른 뜻입니다. 복수하고 단수예요. 아무튼 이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빚으로 걷어지는 그런 좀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데, 이게 뭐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면은 좀 한번 검색해 보세요. 뭐 그 보스턴 마라톤 테러도 이제 뭐 4.16일 거고요.
그리고 뭐 타이타닉이라든가 뭐 약간 날짜가 좀 이상해 보이지만서도 이제 미국과 또 한국은 이제 프랑스 쪽과 한국은 또 이제 시차가 있기 때문에 또 뭐 조승인가요? 이제 뭐 총기 난사도 이제 4.16이고 이 4.16에서 벌어진 일들이 상당히 있더라. 그래서 뭐 4.16이라는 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만든 저기 자신들이 이제 쓰는 그런 일종의 이제 숫자를 갖고 언어로 보는 그런 일들을 이제 행하고 있다. 개구리 소년도 사라진 날짜를 합치면 이제 또 10일이 될 건데 이것도 하나의 인신제는 아니었다라는 것이 이제 제 의견이고, 이것은 이제 제 과거 영상에 좀 올려놨으니까 한번 얼마 전에 올렸으니까요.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여러분들 어땠나요? 이제 여러분들 의견을 듣고 앞으로 이 책에 대해서 뭐 이렇게 몇 장씩 설명해 나가는 게 하루를 다 소비를 해갖고 설명드리면 한 뭐 7, 8시간 찍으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또 이게 모비진이라는 것이 45분인가 넘어가면은 다시 끊어지고 다시 또 찍는 그런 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간략하게 한 20, 30분 정도로 축약을 해서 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한번 <clears throat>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턴오프유얼 티비가 이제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고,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비가 많이 오니까 이제 뭐 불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서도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제 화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경각심을 가지시고요. 조그만 미니 소화기라도 이제 가까운 데다 두시면 좋은 일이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뭐 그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꾸 이제 아까 전에 이제 11이라는 숫자를 쓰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1이 1이에요. 이제 이 안에 곱하기가 들어가면, 그래서 이거를 계속 나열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하기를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거대한 피라미드가, 그래서 이 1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십자 형태로 나올 수 있는 건데, 접으면은 블랙 큐브 사각형이 나오고요. 이 사각형은 이제 정삼각, 역삼각 그 사이에 y가 들어가면 나오더라, 이런 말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의 브릭으로 써갖고 이제 피라미드를 짓는데 이 피라미드는 빛으로 된 피라미드입니다. 이거를 이제 나중에 라라는 태양의 신에 영매시키려고 하는 겁니다.